The cinema will remain with us forever, I believe.
영화의 역사는 쉽게 멈추지 않을 것이며 코로나십구는 사라지고 영화는 우리 곁에서 영원할 겁니다.
So yeah, grazie.
봉준호 감독이 지난 일 일 베니스 영화제 개막식에서 한 발언입니다.
Thank you.
지난 구월 일일부터 시작된 베니스 영화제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베니스 영화제에서는 봉준호 감독이 경쟁 부문 심사위원장으로 초청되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인은 경쟁 부문 심사위원장으로 초청된 건 이번이 최초였는데 지난해 아카데미를 휩쓸었던 봉준호 감독에 대한 세계적인 기대와 명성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현지에서 이탈리아와의 관계를 묻는 질문에 선친이 이탈리아 음악 팬이어서 영화 기생충에 이탈리아 대표 가수 잔니 모란디의 칸초네를 넣었다고 재치있게 답했습니다.
Uh, in, in my uh, last movie, The Parasite, I, I used <laughs> the Gianni Morandi song in the, because my father was a huge fan of him. <laughs> He,
베니스 영화제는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된 영화제로 칸 영화제, 베를린 국제영화제와 더불어 삼 대 영화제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영화는 과거 예술적, 장르적 측면에서 상당한 성취를 거두며 진정한 장르 영화의 명가로 유명하지만 오래전부터 쇠락의 길을 걸으며 이탈리아의 외국 영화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가 넘고 자국 영화는 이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이탈리아에서는 자국의 영화와 영화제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는데 한 이탈리아 기자는 개막식 기자회견에서 심사위원장을 맡은 봉준호 감독에게 공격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다면 망신을 당하거나 상당히 난처해질 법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e piace del cinema italiano contemporaneo e che cosa si aspetta da, dai cinque film che sono, non so, tanto tempo che non accadeva, che saranno in concorso quest'anno. Grazie.
uh, in, in my uh, last movie, The Parasite, I, I used <laughs> the Gianni Morandi song in the, because my father was a huge fan of him. <laughs> he, he passed away three years ago, but anyway, when he was young, he, he was a huge fan of Italian canzone. So I'm quite used to the, those kind of music, and I never met Gianni Morandi, but I hope to see him here in Italy. But anyway, Italy has a, such a long, amazing history of cinema, and just before, when I watched Alberto's the, the face from here, the profile, you looks like a Federico Fellini. <laughs> It's a little bit from this way, yeah. Anyway, <laughs> anyway, yeah. Fellini, Michelangelo Antonioni, and yeah, Vittorio De Sica, and so many, Rossellini, Bertolucci, Marco Bellocchio, Francesco Rosi, Ermanno Olmi. Wow, amazing. And also the, the Sorrentino and our jury member, the Saverio And Alice Rohrwacher, I'm a huge fan of her movie, and such a huge history and through the generation. And I'm also there is a young generation Italian film this, this year in competition. I'm so excited. And 그 긴 역사 속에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젊은 세대 영화를 보는 것만큼 흥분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 제가 십 년 전에 칸느에서도 그 알리체 로르바허 영화 처음 봤을 때 되게 흥분이 됐었거든요. 그 꼬르포 셀레스테라는 그 그때 느낌을 아마 이번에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봉준호 감독은 이탈리아에서 훅 들어온 Do you know 공격에 유창한 화법으로 응수했습니다.
Le piace lo cinema italiano contemporaneo e che cosa si aspetta da, dai cinque film?
국내 네티즌들이 이 영상을 보고 대답 진짜 잘하네요.
In, in my uh, last movie, The Parasite, I, I used the Gianni Morandi song in the, because my father was a huge fan of him.
역시 영화감독은 천재급, 능수능란하네요. 와 답변 어마어마하네 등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이탈리아에 오랜 전통이 있는 베니스 영화제에서 심사위원장으로 가면서 이탈리아 영화에 대해서 아느냐고 의심스럽게 묻는 질문에 감탄할 만한 대답을 해주며 이탈리아인들에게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베니스 영화제에 앞서 칸 영화제와 베니스 영화제 사이에서는 묘한 신경전이 펼쳐졌습니다. 서로 봉준호 감독을 먼저 모셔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칠월에 먼저 열린 칸 영화제에는 이번에 봉준호 감독을 모시고 싶었지만 이천이십 년 스파이크 리 감독을 심사위원장으로 결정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영화제를 개최하지 못해 올해 스파이크 리 감독을 다시 예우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올해 칸 영화제는 봉준호 감독을 심사위원장으로 모시지 못했는데 칸 영화제를 놀라게 한 건 베니스 영화제가 봉준호 감독을 심사위원장으로 초청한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파격이 파격이나 다름없는 결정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사실 이천육 년 칸 감독 주관에 초청된 괴물부터 황금종려상을 거머쥔 기생충까지 칸의 사랑을 독차지한 봉준호 감독은 베니스와는 전혀 인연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칸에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에 황금종려상을 줄 때 베니스에서는 조커에게 황금사자상을 주었습니다. 올해 칸 영화제는 봉준호 감독을 다시 부를 명분이 신통치 않자 묘수를 떠올렸습니다. 바로 베니스보다 먼저 봉준호 감독을 초청해 개막 선언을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칸 영화제는 철통 같은 보안으로 아끼고 아껴 개막일 당일 특별 게스트를 깜짝 발표했습니다. 세계적 영화계 명사들이 관객과의 만남의 시간을 갖는 주요 행사 아베크 랑데부의 게스트 여섯 명 중에 맷 데이먼까지 다 공개하고 끝까지 마지막 한 명을 숨겼습니다. 그 마지막 한 명은 봉준호 감독이었습니다. 칸은 봉 감독을 소개하며 아시아 영화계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자 칸 영화제의 위대한 친구라고 말했습니다. 이 소개 코멘트에는 칸의 자랑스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공칠 작전에 가까운 비밀 유지까지 성사시키며 칸 영화제 개막식에 나타난 봉준호 감독을 보고 가을 개막을 앞둔 베니스 국제영화제는 속이 쓰렸을 것이라고 추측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국내 영화 전문가는 영화제의 정치학이라고 표현하며 봉준호 감독을 두고 벌어진 겉으로는 평화롭고 아름답지만 따져보면 몹시 치열하고 흥미진진한 세계 최고 권위 영화제들의 물밑 경쟁 속에서 한국 거장의 무게와 위상을 실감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베니스 영화제에서 봉준호 감독을 심사위원장으로 초청한 것은 큰 의미를 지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생충은 베니스 영화제에서는 아무런 상을 받지 못했는데 일각에서는 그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베니스 영화제가 아시아권에서 한국 영화를 홀대하고 일본 영화를 우대한다는 편견이 존재했다고 했습니다. 일본 영화가 예술적인 면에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오십일 년 구로자와 아키라의 라쇼몽이 베니스 영화제에서 황금사자상을 수상한 때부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기타노 다케시의 하나비도 황금사자상을 받으며 늘 일본 영화들은 베니스에서 각별하게 평가받으며 줄곧 초청받아왔습니다. 반면 한국 영화는 무시를 하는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홀대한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베니스는 상을 주지 않은 기생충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에 이어 아카데미 사관왕을 석권하자 한국 영화에 대한 시선이 달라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베르토 바르베라 베니스 영화제 예술감독은 올해 가장 기쁜 소식은 봉준호 감독이 베니스 영화제의 심사위원장직 요청을 수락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위대한 한국 감독은 세계에서 가장 진솔하고 독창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 중 한 명이고 우리는 세심하고 호기심 어리며 편견 없는 영화광으로서 그가 자신의 열정을 우리 영화제에 쏟기로 한 것에 대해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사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전 세계에 한국 영화에 대한 인식을 더욱 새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으로 알려진 헐리우드 배우 톰 홀랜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봉준호 감독님의 기생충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그는 정말 천재예요. 그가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식은 정말 천재적이죠. 봉준호 감독님과 꼭 한번 작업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무수한 러브콜을 받고 계시겠지만 저도 감독님께 이메일을 보내볼 겁니다. 혹시 또 모르잖아요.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